역시나 사람이 겁나 많군. 근데 왜 다 파란 옷을 입고 계시지? 오늘 드레스 코드가 있었나? 너무 좋은데? 417이면 완전 중앙이잖아. 개 좋은데? 개 좋은데? 개 좋은데? 진짜 개 좋은데? 심지어 난간에도 안 걸릴 거 아니야. 진짜 감사합니다. 아, 미쳤다 진짜. 저녁 먹을 시간이 안 돼서 그냥 토스트 하나 포장해서 들어가기 전에 먹으려고요.
그렇네? 근데 이거?
그래 조금 더 간절하게 저 태양처럼 가만 느껴지는 온기에 빛이 내 숨을 쏟아내면 내 작은 다리 저 별을 꼭 닮아있기를 하고 희미하게 선을 긋는 반딧불처럼. 여러분 다 같이 즐길 준비 됐어요? 꿈을 꾸어요. 날아올라 밤하늘 가득 안고 싶어요. 이렇게 멋진 날개를 펴 꿈을 꾸어요. 난 날아올라.
다시 찍어줘. 몰라, 다시 찍어줘. 어우, 다 잘 나오네.
이렇듯 음악은 시간, 장소, 배경을 연결하는 매개체가 되곤 하는데요.
오늘 우리는 이러한 가치를 중심으로 각 세대가 한
나에겐 너 하나뿐인걸. 너 때문에 아파하는 걸. 널 잊으려고 노력해봐도 잘 안 널 미워하는 걸 Too hard 너무 어려워 날 몰라주는 것도 서러워 I'm officially missing you Officially.
좋습니다. 그러면은 마지막 인터뷰는 제가 직접 질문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투모로우바이투게더의 멤버 범규 씨 한번 부탁드립니다.
수빈 씨가 MC를 꽤 오래 하셨잖아요.
그죠, 그죠.
그런 것 치고는 이제 이 전달력과 목소리의 톤, 호흡 그런 것들이 저에게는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그래서 같은 멤버로서 제가 냉정하게 평가를 하자면 10점 만점에 3.5점 드리겠습니다.
아니, 수빈 씨 지금 너무 잘해주고 계신데.
노력하세요.
아니, 그래도 만족합니다. 아까 리허설 때는 3점 주셨는데.
아, 점점이.
네, 0.5점이 늘었네요. 네, 솔직한 답변 안 감사드리고요. 그럼 다음 본상 시상도 이어가 볼까요? 시상에는 저와 특별한 인연.
수상 소감 부탁드릴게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서울개시! 안녕하세요, NCT입니다. 네, 일단 우선 저희 회사 강병준 이사님, 탁영진 대표님, 보아 이사님, 그리고 SM타운 식구분들, 그리고 네오센터 형 누나들, 그리고 저희 도와주시는 모든 스태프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시즈니! 사실 저희가 진짜 이렇게 상 받을 때마다 다 느끼는 건데 시즈니 분들한테 너무너무 너무너무 고마워서 항상 상 받을 때마다 더 열심히 해야겠다 생각하는 것 같은데 저희 올해도 시즈니들이 기대해주는 것만큼 좋은 모습과 좋은 노래들이 담긴 앨범으로 많이 돌아올 테니까요. 많이 기대해주세요. 알겠죠? 그리고 한마디만 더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제이야 생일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진짜 생일에 이렇게 서가대 서울가요대상에 참석한 것만으로도 되게 기쁜데 이렇게 본상까지 받게 돼서 진짜 너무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Now I know 눈앞에 가까워져 찾아가 넌 나의 destination. 후회 없이 던져 의심 따윈 없어 기회는 걸 Now or never.
또 한 번 뛰어들어 끝없이 널 향해 가는 race 한계는 없어. 세상을 더 외쳐 지금뿐이니까.
투모로우 바이 투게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원필 안녕하세요, 투모로우바이투게더입니다.
네, 우선 또 이렇게 값진 상을 선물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다고 얘기하고 싶고, 그리고 항상 저희를 위해 열심히 일해주신 우리 빅히트 식구분들 항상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우리 모아분들! 저희가 너무 사랑하는 거 아시죠? 네, 저희한테 열렬히 사랑을 보내주신 만큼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투모로우바이투게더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저희 정규 앨범 컴백 한 달 남았거든요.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투모로우바이투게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
Baby, I'm just trying to play cool, but I just can't hide that I want you. Wait a minute, 이게 뭐지? 내 심장이 라타 자꾸만 뛰어 저 멀리서도 oh my gosh, 끌어당겨 you're my crush 초능력처럼.
Future's in my hands, it's my wish, all my wish. Hey, we are NCT Wish, NCT Wish, NCT Wish. 눈부시게 새로운 이야기를 시작해. My love is young and it's strong. Yeah. 하얀 안도 흐르지고
빙빙빙빙 남겨있던 마음들을 펼쳐볼게.
Get up, it's us, it's too loud. 우리 멈추지 않아, like forever. Yeah. 들어봐, 바라봐, hey baby. 약속의 눈이 너무 맞아, Keep on, keep on coming back.
We're going up to the world.
저 그 문을 열어내. I feel it's coming, yeah. 세상의 반짝임도 어디서나 몰라 의미조차 없어. So I made this wish tonight. Let's go fly high in the air. Let's wish it up, baby. Wish it up right now. 눈 떠봐, 세계가 변하잖아. Keep it up, baby. It's so better. 바람을 타고. Yeah, we are the one. 'Cause we wanna wish. 너도 baby. Let's go steady, let's go steady, yeah. Let's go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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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eady, let's go steady, yeah. 소원을 말했어. 거기에 있었고 그날의 너와 날 기적이라 부르자. My favorite melody 함께 계절에 반짝임을 본 기분의 색깔은 뭘까. Feeling good right now. 사랑이 시작하는 걸 봐봐. 놓치지 마라. 지금 우리는 시작된 거야. 아름다워 푸른 이 푸른 눈빛 그 다정다정 말투 이대로 변하지 마. 뜨거운 바람 속 새로운 너를 느껴버렸어. Yeah, 이대로 가면 돼. Take by, take by, take it. 이대로만 가자. Day by day by day, yeah. 이대로 가면 돼. Let's go steady, let's go steady, yeah. Let's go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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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eady, let's go steady, yeah. Take it slow, let it roll. 움직임 밝게 old school love. Let's go steady. Got me feeling like I'm floating.
오늘은 blues 내게는 다른 truth. 이렇게 you wanna dance 그래도 난 이겨내.
같은 뜻 서로 다른 move 엇갈려버린 groove. 이렇게 you wanna dance 그래도 난 이겨내.
그럼 지금까지 NCT WISH였습니다. 감사합니다.
NCT WISH 다시 한번 베스트.
Hate me, love me, 답을 안 해 표정 마치 such a devil. It's such a devil.
I wanna run 이 세상으로. Touch the cloud. 빛나는 밤의 세계로 와줘. 이뻐 우리잖아. 모든 건 단순해. 난 네가 필요해. 혼자인 공간에 걸어가는 듯해. 왜 그런 걸까? 모두 보고 싶어. 나만 봐줘. 내게 있어줘. Remember days 손을 잡았던 when the sky is so blue. 계절이 지난 모든 게 변해 사라지려 할 때에 I wanna run 이 바다 이 세상으로. Touch the cloud. 빛나는 밤의 색으로 와줘. 예뻐 우리잖아.
오늘 저와 최고의 케미를 보여주고 계시는 미연 씨, 수빈 씨가 속한 팀의 무대입니다.
미친 거 아니야? 미친 거 아니야? 뭐야?
도망갔었어. 그저 무서웠었어. 아직 시작에서 기다리는 너의 내 속에 모르고 오래 promise promise 모르던 나의 눈물 내 너야. You and I 약속의 별빛 아래서 멋진 사인 우리의 왕관 앞에서 오늘 세계처럼 다시 영원히 돼줘. 나를 불러줘. 기억해 마침내 찾아냈어 나의 이름 너야. Say my name. 첫날의 약속처럼 널 세게 하는 거야. 마치 deja vu, 마치 deja vu. Say it, say it, say it, say it louder. Let's go! 약속해 몇 번을 반복해도 나의 미래 너야. 빛은 매일에 10분처럼 반짝일 널 세게 안을 거야. Deja vu, 마치 deja vu. Say it, say it, say it, say it louder. 강렬한 분신 차이 I can't stop, watch out. 벗어난 경계단 이끈 날 던져. Come on, come on. You got me danger, danger, danger. You got me danger, danger, danger. You got me 깜짝 못할 불길에 말이 던졌대. I'm so obsessed. Danger, danger, danger. Give me some of that danger. 너를 만나 몰랐던 네 맘의 힘을 배워가. All day night 세상이 온통 너야. 가고 싶어.
네,
제34회 서울가요대상의 마지막 대상 시상을 맡은 배우 변우석입니다.
11시 20분이에요. 핫바 하나 사서 먹으면서 셔틀 타러 가고 있어요. Bye.